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DNC 미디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. 이 업체는 웹소설과 웹툰 쪽의 이 제작, 웹툰과 그러니까 웹소설과 웹툰을 만들고 유통하는 회사입니다. 이 회사가 워낙 뭐 웹소설 쪽에도 유명하고 또 요즘 웹툰 쪽의 매출이 굉장히 늘어서 이쪽에서는 이제 가장 우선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 되고 있는데요. 여기에 2대 주주로 카카오엔터인가요? 거기가 들어와 있는 게 또 특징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최대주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거의 한 60%, 그러니까 카카오 페이지라고 되어 있지만 이제 카카오 이제 엔터테인먼트 쪽인데요. 그쪽이 거의 포함하면 거의 60%, 70% 가까이가 유통 물량이 이제 이 최대주와 특수관계인으로 묶여버리는 거기 때문에 실제 유통 가능한 물량은 30% 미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업체는 뭐 파피루스라는 회사도 있고 이제 판타지 무협 쪽을 담당하는 거죠. 그 장르별로 이렇게 작은 챕터로 또 나눠져 있고 회사들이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를 이제 보유하고 있는데요. 이 브랜드별로 또 각자가 이제 판타지 무협이나 로맨스, 라이트 노벨 뭐 이런 쪽으로 특화돼서 자기만의 시장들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. 그만큼 전문화가 잘 되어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작년 3분기까지 실적을 놓고 보면 뭐 지금 보게 되면 뭐 웹소설이나 웹툰, 그래서 특히 웹툰 쪽에서 매출이 꽤 괜찮게 나오는 걸로 보이죠. 47% 정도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웹소설이 22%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매출 실적을 놓고 보면 지난해 이제 웹소설하고 웹툰하고 봤을 때 전체적으로 매출의 670억 정도 전체적으로 이제 다 해서 이제 매출 이 정도 잡혔고요. 그래서 작년 전체 실적으로 봤을 때는 832억의 매출액에 직전 연도보다 37% 늘어난 실적을 기록했고요. 영업이익은 192%가 늘어났고 당기순이익도 134%가 늘어나서 확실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실적이 이제 이 하나의 이제 웹툰이나 웹소설이나 하나의 IP가 성공을 하면 이 IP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든지 또 게임으로 개발을 해서 부가적인 부가 판권에 의한 수익을 추구를 했는데, 이 전략이 One Source Multi Use라는 이러한 매출 확대 방식이 성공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이 회사가 주로 삼고 있는 이런 웹툰이나 웹소설이 오리지널 IP로서의 가치를 키워가는 쪽으로 사업을 진행을 했고, 이게 특히 게임 쪽, 이 게임 쪽에서는 확실하게 뭐 모바일 게임으로 개발이 돼서 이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아이템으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고 있는데, 이게 웹 시장인가요? 거기서 이제 그 순위를 보면, 이 모바일 게임 순위를 보면 그 1위를 차지할 때도 있을 만큼 이 게임 그 IP 같은 탄탄한 스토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게임도 그만큼 재미있게 잘 만들어져서 이 게이머들한테 좀 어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이 애니메이션을 만든 이 회사의 IP를 이용한 애니메이션을 만든 것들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면서 흥행에 성공하고 있어서, 이러한 그 하나의 IP가 성공을 하면 다양한 소스로 이제 이런 뭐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이나 다양한 방식으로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one source multi use의 전략이 제대로 먹혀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최대 특수관계인 아까도 말씀드린 46.14%고 여기다가 2대 주주로 참여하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22.67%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30% 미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2대 주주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들어와 있는 건 예전부터 그 웹툰이나 웹소설 이쪽에 대한 그 IP에 대한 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입도 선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그 주주로 참여하면서 좋은 IP를 먼저 선점을 해서 먼저 이를 드라마하거나 아니면 애니메이션을 개발하고 또 아니면 게임으로 개발을 할 수 있는, 왜냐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카카오 게임즈라는 계열사를, 관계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게임으로 개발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. 지금은 이 그 어디죠? 그 넷마블하고 이 게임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카카오 게임즈가 참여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2대 주주로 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있는 것은 DNC 미디어에 대한 경영권을 카카오 쪽에서 인수할 수도 있다는 소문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. 이거는 이 단순히 그 전략적 파트너로서 이게 지분을 일부 소유한다는 그 개념에서 22.67%는 결코 적지 않은 지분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최대주로, 물론 이 회사는 최대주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지분이 46.14%라 적대적 M&A가 불가능한 회사입니다. 왜냐면 누구든지 적대적 M&A를 하려고 움직이기만 하면 곧바로 시장에서 5%만 사버리면 이 절대로 그 적대적 M&A를 할래 할 수 없는 회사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적대적 M&A보다는 주주 간 협의에 의해서 경영권을 매수, 양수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이죠. 그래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2대 주주로 있는 것은 그래도 최대주주가 팔려고 한다면 가장 그 인수에 한 발 가까이 가고 있는 건 카카오 그룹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.
자, 그리고 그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이 IP는 말 그대로 DNC 미디어가 가장 성공한 IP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게 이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 애니메이션 시장에서 그 순위를 1위를 하기도 했고, 최근 들어서는 그 나 혼자만 레벨업 2가 시즌 2가 만들어져서 이게 애니메이션을 해서 일본 시장에서 런칭해서 1위를 했습니다. 그만큼 이 IP 자체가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먹히는 IP라는 것이죠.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이 나 혼자만 레벨업 이게 레벨 그러니까 시즌 2가 지금 나와서 애니메이션 상영되고 있는데, 여기에 이제 흥행에 성공하면서 레벨 1도 그러니까 랭킹 그러니까 그 나 혼자만 레벨업 시즌 1 같은 경우도 여전히 이 일본 랭킹에는 그 순위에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시즌 1과 시즌 2가 모두 흥행을 유지하고 있는 진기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만큼 DNC 미디어에게는 나 혼자만 레벨업이 굉장히 그 성공한 그 IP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여기다가 모바일 게임으로 넷마블을 통해서 나 혼자만 레벨업을 만들었는데요. 라이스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게 앱스토어 1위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. 그만큼 인기 있는 그 모바일 게임으로 자리를 잡은 겁니다. 그래서 하나의 IP가 성공을 하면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이게 게임이면 게임, 애니메이션, 애니메이션 게임, 애니메이션 이렇게 다양한 그 매체를 통해서 흥행을 이어가는 또 수익을 극대화해가는 이런 전략, one source multi-use 전략이 제대로 먹힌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최근 들어서 기관 투자가들이 그 DNC 미디어를 사들이고 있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지분이 1%대에서 정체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지금 DNC 미디어 같은 경우는 지난 하반기 그 지난해 이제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는 18,500원 정도라 지금 현재 주가가 이 작년 실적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다는 것이고, 지금 현재는 지금 작년 하반기에 나와서 이제 그러니까 흥행을 하고 있는 나 혼자만 레벨업 이 시즌 2 이 애니메이션의 성공을 기반으로 해서 일본 시장에서도 수익이 늘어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 DNC 미디어는 실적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그 관심권에 두고 보셔야 되고, 특히나 DNC 미디어가 한한령이 해제됐을 때 가장 먼저 이 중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성공한 IP를 갖고 있다는 측면에서 향후 실적 개선 가능성이 다른 어떤 종목보다도 더 높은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이 디앤씨 미디어의 관심권에 놓고 보셔야 되고, 장기적으로는 디앤씨 미디어에 대한 그 카카오 미디어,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경영권 인수 가능성 이런 부분도 눈여겨 보셔야 될 그런 디앤씨 미디어의 잠재적 이런 가치의 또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